오케이. 한조, 모이라 아나의 겐지. 이거 상대방 투스나라서 그 뭐야 파리가 얼만큼 해주냐가 좀 크겠다.
그 맛인데?
아, 겐지로 바꿨다 저기도.
일단 우리 한조 자고요.
겐지 겐지 돈다.
음. 어, 일단 무난히 밀리네요.
음. 상대방은 투방벽이고 우리 쪽은 원방벽에 자리하였기 때문에 대치해서 힘겨루기 하는 것보다는 빠르게 푸시하는 게 좀 낫지 않았을까?
미안, 솔직히 첫 한타 빗 말아가지고 좀 제대로 못 봤어. 다시 볼게. 집중해서 볼게.
음, 지금 다시 똑같은 걸로 가지고 나왔어. 방벽이 한긴 게 약하다고 느꼈나 봐, 첫 힘싸움 때.
근데 이거 방벽 싸움은 우리가 이기, 이겨야 되는데 한조가 있어서.
음. 아, 근데 첫 한타 때는 우리가 방벽이 하나였어.
지금 나는 개인적으로 레니님이 왼쪽에서 저렇게 노는 것보다 개인적으로 탱 싸움에 힘 실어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.
그리고 방향이 자고 있어서.
어, 지금처럼.
근데 그렇게 할 거면은 파리가 확실히 저 위도우를 좀 괴롭혀줘야 돼. 안 그러면은 힐러들이 좀 힘들 거야.
어, 나이스 레니님. 어, 나이스. 봐봐, 역시 아니네.
나이스.
위도 맞네. 어, 약간 역할 분담이 좀 잘못됐어. 겐지가 위도우를 보고 한조가 정면 싸움을 도와줘야 된다 생각해.
그치.
나 용검 타임이 저쪽. 그리고 겐지가 약간 힘싸움을 할 거였으면 궁극기를 최대한 더 빨리 채웠어야 됐다 생각해.
근데 한타를 한 번 졌기 때문에 궁극기 제지가 딸릴 수밖에 없어. 재울각이다. 아까비.
까비. 어, 그래도 일단 일검, 아, 까비. 좀 약간 갈렸죠, 힐러랑 탱커랑.
음.
어, 일단 무난히 궁극기 채우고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, 방금까지.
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서 자- 상대팀도 궁 많이 돌릴 수 있고 우리 쪽도 많이 돌릴 수 있어서 상대방 페이스에 안 휘말리게 먼저 initiating을 걸어주는 게 필요할 듯.
상대방이 먼저 오리사궁 깔고 힘싸움 시작하면 좀 힘들 수 있어서 한조궁 깔면서 빠르게 뽕검으로 먼저 initiating을 해주는 게
지금도 약간 범대님 혼자서 전진한 느낌이. 하지만 무난히 뭐.
좋았어, 좋았어. 음. 음, 이렇게 한조궁이랑 같이 썼어야 돼. 다행히도 상대방 오리사 궁이 빠져가지고 밀린 타이밍이었는데 빼가지고 다음 힘싸움에서는 우리 팀 오리사 궁으로 우위를 좀 가져갈 수 있을 듯.
아, 근데 저 용검 벌써 채웠네. 이번에 한번 시그마 궁으로 한 턴 막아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, 먼저 걸어서.
<clears throat>
어, 좋아요. 어, 다 뛰었죠 지금.
근데 타이밍이 좀 안 맞았다.
아, 까비.
우리 팀 빠지는 타이밍이어가지고 불사장치 깔렸고.
어, 재웠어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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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
일단 해볼만해 이거.
nice 힐 밴.
나이스, 해볼만해. 겐지, 겐지 하나 물어주는 거 좋아요.
오리사궁도 잘 깔렸다.
아, 좋은데?
해볼만하다. 여기서 광영이 이제 힘싸움만 보면
아, 겐지 잘렸다. 근데 근데 위도가 프리 딜인가? 어, 위도가 프리 딜이네.
그러게 위도우 잡을 게 지금 없네.
개인적으로 좀 파리가
이거는 지금 위도우 프리 딜이기 때문에 오리사한테 딱 붙어서 싸워야겠는데? 어,
파리가 개인적으로 위도우 견제를 좀 안 하고 있지 않나?
방금 위도우가 정면 기둥 위에서 프리 딜이었기 때문에 바즈님이 탱커랑 간격을 좀 좁혀서 싸웠어야 됐는데 따로 떨어져 있다가 잘린 게 좀 컸다.
이거 둔피가 비, 둔피가 비벼야 되는데? 아, 까비? 뭐 어쩔 수 없겠다. 아, 잘한다 근데 저 겐지.
요즘에 보니까 오리사 시그마를 윈스턴으로 견제를 하는 것도 많이 보이더라.
원래 둘 다 근데 둘 다 그냥 덮쳐버리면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.
어. 근데 윈스턴 혼자서 하긴 좀 그래서.
힐 밴만 잘 넣으면은 정말 아무것도 못하는 탱커 조합이긴 한데 윈스턴 있으면. 개인적으로 라인, 라인이 좀 난 더 별론 것 같아.
자, 상대방 거점 먼저 먹었다. 근데 이게 라인 시그마가 확실히 푸시를 빠르게 가져가면은 좋을 수가 있어.
지금은 푸시를 가져갈 딜 조합이 아니야.
아, 리퍼 메이 가져완. 우리도 이거 리퍼 메이의 오리사 조합을 좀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.
리퍼메이 왜 꺼내는 거야?
상대방 탱커를 가두고 이제 리퍼로 뚜까 패는 거지.
아니 요즘 왜 맨날 스크림 하면 저거 두 개만 나와?
이게 지금 리그 그거잖아. 리그 일 티어 조합이잖아.
아 진짜로?
어. 그 삼삼 끝나고 투투투로 고정으로 넘어오면서 <coughs> 리퍼 메이가 너무 좋아서.
개인적으로 파라 선택이 너무 좀 괜찮은 것 같고요.
근데 파라를 기용을 할 거면은 확실하게 킬을 내줘야 되는데 킬이 또 나기가 힘든 조합이라 상대방이 딜은 유효 딜은 들어가는데 킬이 안 날 거야 아마.
이거 파라가 변수 만들어주지 않는 이상 좀 힘들 것 같은데.
어, 근데 파라 변수 만들기가 너무 힘들어. 메이나 리퍼나 두 대 맞으면은 다 뺄 수 있는 기술들이 있어가지고 힐러진들도 모이라 루시우고 뭔가 파라한테서 변수 만들기가 좀 힘들지.
한 치... 근데 딱 궁극기가 찾긴 했는데
나이스 힐 밴 잘 들어갔지만
뭐 호응할 수 있는 게
음 없지. 그러니까 이거야 봐봐. 파라가 지금 프리 딜인데 파라로 킬이 안 나와. 달피 처리가 안 돼 이 조합으로는.
내 생각에 탱커 조합이 좀 문제였던 것 같아. 라인 시그마. 뭐야?
돌 맞고 죽었다. 음.
세 판 한다 했었나?
아. 여기서는 확실히 근데 오 호를 가져가야지. 이거 투투투 고정이야?
음.
오리사 호그를 가져가야 되는데 저기서 또 저렇게 투방벽을 가지고 나오면 오리사 호그도 힘을 못 쓰지. 힘들 수도 있겠다. 여기 파라 견제할 게 없네. 파라 위도우네.
그래서 우리 모이라가 좀 변수를 크게 만들어주면 나쁘진 않은데.
이건 모이라가 궁을 빠르게 돌려가지고 파라 견제하면서 진입을 해야 될 것 같은데? 그 전까지는 대치를 하다가. <clears throat> 위도우 왼쪽에 free deal.
우리 자리 좋아 지금.
Nice. 잘 잡았다, 잘 잡았다.
위도 각도 안 주고 지금 자리 좋아. 한조 프리 딜.
밟아야 된다.
그러니까 파라 견제만 어떻게 좀 해주면은
어, 파라 견제는 모이라가 하면 돼, 이제. 궁 차는 순간 우리가 밀 수 있음.
됐어. 이거 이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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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
그때까지만 버티면 돼.
우리 이거 근데 한조
광영 조금 위험한 포지션. 어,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
팔.
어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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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, 근데 이거 파라.
아니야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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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돼. 충분히 돼.
야, 내 생각엔 리퍼를 빼야 돼 지금. 맥크리 들고 와야 돼 이건.
음. 이거 이제 그 다음 턴에 모이라 궁으로 파라 견제하면서 자리 싸움 가져가면 이길 수 있을 듯, 충분히. 어, 나이스. 디바 가져나와줘. 어, 디바 있으면 파라 견제도 하기 쉽지. 이건 광영이 그 뭐야 방벽 싸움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디바 있으니까.
아니야, 난 내 생각엔 그냥 이거 리퍼를 뺐어야 됐어 이거는.
아, 이것도 모이라 궁이 파라한테 들어갔어야 됐는데.
이거는 위 오리사 디바는 좀 안 좋은 조합인 것 같아. 개, 어 윈디 괜찮네. 윈디에 지금 스고니가 리퍼 그렇지 빼야죠.
Personne ne chasse mon regard.
이거 디바도 같이
<clears throat> 음. 광영이 파라를 보면은 딜 로스가 좀 클 것 같은데 지금.
위도를 봐주는 게
이거 탱커 못 죽여 이거 저 조합으로. 음, 안됨 안됨 안됨. 이거 윈디 가지고는 저 시그마 오리사 아나 조합을 깨트릴 수가 없어. 딜이 너무 모자라.
지금 내 생각엔 딜러를 잡고 가야 돼 이거는. 윈스턴이 디바를 물어주거나 맥크리가 파라를 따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하고 뛰어야 돼. 아니면 답이 없어 이건.
근데 그 딜각을 탱커가 열어줘야 되는데 윈디로는 딜각을 아마 열어주기 좀 힘들까.
차라리 그냥 윈, 위도우 쪽으로 뛰는 게, 위도우 저 뒤에.
위도우 쪽으로 못 뛰지. 어, 절로 절대 못 뛰지. 차라리 레킹볼을 기용했으면 어떨까
그건 그래.
하는 생각이 든다.
또 잘 쏘시나 보다.